성경에서 성령을 받는 방법에 대한 설명은 주로 신약 성경에 나타나며 믿음과 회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은 성령을 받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일. 믿음의 필요성. 일 점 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삼십구 절에서는 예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하시며 믿는 자들이 성령을 받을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일 점 이. 구원에 대한 믿음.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서 베드로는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회개와 세례는 믿음의 표현으로 성령을 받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 이. 회개와 세례 이 점 일. 회개. 회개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을 받기 위한 준비 단계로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이 점 이. 세례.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고백이며 성령을 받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세례를 통해 신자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나타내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삼. 성령의 임재 경험. 삼 점 일. 기도와 간구. 성령을 받기 위해 기도와 간구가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네, 이는 하나님께 성령을 간구하는 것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삼. 이. 성령의 역사. 성령은 신자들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합니다. 성령은 또한 신자들에게 은사와 열매를 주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인도합니다. 성령의 열매와 은사. 사 점 일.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서는 성령의 열매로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등을 언급합니다. 에코 성령을 받은 신자는 이러한 열매를 삶에서 나타내게 됩니다. 사 점 이. 성령의 은사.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는 성령의 다양한 은사들이 소개됩니다. 이는 신자들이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주어지는 특별한 능력입니다.
오. 결론. 성령을 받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며 세례를 받고 기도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신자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로 인해 삶의 변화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성령은 신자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